수술 잘 받으시고 빨리 회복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크게 격려의 함성 한번 올려주시기 바랍니다. 대통령님 힘내세요! 그런데 대통령님 수술 두 번 다시 우리 대통령님을 이곳 서울구치소에 다시 돌려보내는 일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저 사람들은 정말 순리와 법과 상식, 양식 이런 게 전혀 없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저 우리가 강하게 강하게 그냥 밀어붙일 때에만 움찔해서 요만큼 내놓고 저만큼 내놓고 결국 대통령님을 인신 감금에서 풀려나도록 할 것 같습니다.